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청년 우대형 주택청약저축 우대금리와 가입 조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부가 내놓은 정책 중에 청년을 위한 상품인데요. 먼저 가입 조건은 만 19세 이상에서 만 34세 이하의 청년으로, 만약에 병역 기간이 증명되는 경우에는 병력 증명서를 통해 현재의 나이에서 병력 이행 기간을 뺀 나이가 34세 이하이면 되는데요. <clears throat> 청년 우대형 주택청약저축 소득의 기준을 살펴보면 기타 소득, 근로소득 등의 종합소득의 연소득이 3,600만원 이하를 말하는데요. 여기서 이자나 배당금, 연금소득은 제외가 됩니다. 올해부터는 소득 기준을 상향 조정한 것인데요. 본인이 무주택자로서 세대주이거나 3년 이내에 세대주가 될 사람이어야 하는데 무주택 세대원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일반 주택 청약에 비하면 최대 기간 10년에 1.5%의 우대 이율을 적용하는데요. 납입금은 매달 2만원에서 50만원까지 본인이 자유롭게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우대금리는 청년 우대형 주택청약종합저축의 가입기간이 2년 이상의 경우에만 적용이 되며 가입일로부터 10년 이내에 한해서 적용이 됩니다. 만일 가입기간이 2년이 안 되더라도 주택공급의 규칙에 따른 주택공급의 청약에 당첨이 된 경우에는 당첨을 이유로 해지하더라도 우대이율이 적용이 됩니다. 직전연도 소득 확인 증명서가 있어야 되는데요. 국세청의 홈택스에서 발급받을 수가 있고요. 직전연도 소득 확정이 없을 때에는 직전연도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이 필요로 합니다. 제출 서류를 통해 가입 조건을 확인하는데요. 복무기간을 뺄 때는 병적증명서, 무주택을 확인하는 각서, 비과세 신청 각서와 정보 제공 등의 동의가 있어야 합니다. 기존의 일반주택 <clears throat> 종합저축 가입자의 청년 우대형 종합저축으로 가입 요건이 충족이 되면 기존 계좌가 청약 당첨 계좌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청년 우대형으로 전환이 가능한데요. 기존 주택 청약 통장의 납입 회차와 원금은 인정은 되지만은 선납이나 아니면 연체의 경우에는 전환 계좌에 연속해서 반영이 안 되므로 이 점에는 주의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이자 소득의 500만원과 원금은 연 600만원을 한도로 가입기간을 2년 이상 유지하면 비과세 혜택이 주어지는데요. 기타 소득의 경우에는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만약 가입자가 사망을 하게 되면 상속인은 가입 조건을 갖추지 않더라도 상속인의 명의로 변경이 되는데, 이런 경우에 비과세 적용 혜택이 없습니다. 통장 해지 시의 우대금리는 상속인 기준으로 하게 됩니다. 2018년 7월에 도입된 청년우대형 주택청약종합저축이 기존 연령은 만 29세에서 만 34세로 상향 조정이 되었고요. 소득은 3천만원 이하에서 3,600만원 이하로 기준을 완화하였습니다. 2021년에서 23년 12월 말까지 2년간 연장하기로 하였죠. 이상으로 청년우대형 주택청약저축에 대한 우대금리와 가입 조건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